안녕하세요, Yuvely입니다. 오늘은 전신 근력을 키우면서 체지방을 태우는 유산소 동작 10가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arm walking 스파이더맨 플랭크입니다. 무릎을 최대한 편 상태로 한 팔씩 짚어 플랭크 자세로 내려간 뒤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 일어나서는 양손을 Y자로 들어줍니다. 플랭크 자세일 때는 허리가 다치지 않게 복부를 단단하게 조여 등 쪽으로 당기는 힘을 유지해줍니다. 두 번째 동작은 twist side bend입니다. 한쪽 팔꿈치가 반대쪽 무릎과 가까워지게 한 번, 같은 쪽 무릎과 가까워지게 옆으로 한 번씩 번갈아가며 다리를 들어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들어주면서 복부가 조여지는 힘이 들어오게 해주세요. 세 번째 동작은 스케이팅입니다. 한 발을 사선 뒤쪽으로 보내면서 반대 손으로 앞쪽 발을 터치, 반대 손은 뒤쪽으로 길게 뻗어주시고 일어나서는 양손을 머리 위로 길게 들어줍니다. 무릎은 발등 위에서 많이 빠지지 않게 유지해주세요.
플랭크 자세로 골반을 한쪽씩 비틀어 주시고 그 다음은 몸통도 함께 비틀면서 한쪽 팔을 천장 쪽으로 길게 뻗어 가슴을 열어줍니다. 동작하는 내내 코어 힘이 풀리지 않게 유지해주세요. 일어나서 양 발을 골반 넓이보다 살짝 넓게 V자, 스쿼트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한 발과 양 팔을 뒤쪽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다리를 뒤로 보낼 때 복부를 더 단단하게 힘을 주고 허리가 꺾이지 않게 유지해주세요. 양 발을 골반의 2배 정도 되게 11자로 벌리고 한쪽 다리로 스쿼트 하듯이 내려가면서 한 팔로 발을 터치, 반대팔은 뒤쪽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무릎은 발등 위에, 허리는 일자를 유지해주세요.
양손은 어깨 넓이, 한 발씩 뒤로 길게 뻗어 플랭크 자세 만들고 몸통을 비틀면서 한 팔씩 당겨줍니다. 일어나서는 양손을 Y자로 들어 엄지가 더 뒤쪽을 향하게 해줍니다. 한 발을 뒤로 보내면서 양손은 머리 위로 올리고 올라와서는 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 옆에서 봤을 때 T자 모양이 되게 만들어줍니다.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 허리는 일자를 유지해주세요. 한 발을 사선 뒤쪽으로 보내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다리는 옆쪽으로 들어주시고 양손은 부드럽게 동그라미를 그리며 내려줍니다.
마지막 동작입니다. 양 발을 골반보다 살짝 넓게 V자, 내쉬는 호흡에 스쿼트로 내려가면서 양팔은 W로 당겼다가 내쉬고 양팔을 길게 뻗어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